동영상으로 공부를 하면은 효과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온라인 이른바 인강으로 하면 효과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또 유튜브를 우리가 많이 보고 컴퓨터를 많이 보고 인터넷을 많이 보고 핸드폰을 많이 보면 우리의 지적 사고력이 떨어질까요? 그렇지 않을까요? 여기에 대해서 많은 연구들이 있는데요. 특히 이제 발달심리학이라거나 또 심리학, 교육학 이쪽 분야에서는 동영상, 디지털 미디어 이런 것에 많이 노출되면 노출될수록 우리의 지적 역량이 떨어진다. 이렇게 부정적으로 평가하는 연구들이 많아요. 그런데 저는 여기에 대한 반론을 한번 제기해 보고자 합니다. 데이터를 제가 구체적으로 한번 제시를 할 텐데요. 이걸 보면은 오, 괜찮다. 동영상으로 공부하더라도 아무 문제가 없다. 오히려 굉장히 효과적이다. 이런 생각들을 하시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동영상 보는 거, 유튜브 보는 거 죄책감 가지실 필요 없습니다. 마음에 부담감 가지실 필요 없다. 마음껏 즐겨라. 오히려 이것이 우리로 하여금 더 비판적 사고력을 향상시킨다. 그것이 제 주장입니다. 자, 그럼 왜 어떻게 그렇게 제가 주장하게 되는지 한번 말씀을 드릴 텐데, 먼저 여기에 대해서 비판적인 주장을 하시는 분들 이야기를 들어볼 거예요. 특히 발달심리학자들이 많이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먼저 그것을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대표적인 학자가 이제 울프와 그린필드 이런 분들인데, 울프는 뭐라고 얘기하느냐? 디지털 포맷으로 읽기를 조합하고 소셜미디어부터 가상게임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디지털 경험에 매일 몰입하는 것이 심층적인 읽기의 일부인 비판적 사고, 자기반성, 상상력, 공감 등의 느린 인지 과정의 형성을 방해한다. 즉, 책을 읽어야 된다는 거죠. 그것도 종이책을 읽어야 된다. 종이책 한 장 한 장 넘기면서 천천히 음미하면서 공부를 해야, 그래야 뇌가 발달된다. 좋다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자, 발달심리학자 그린필드도 마찬가지입니다. 인터넷은 놀라운 시각정보 처리 능력을 발달시킬 수 있도록 하지만 그 대가가 크다. 심층적인 지식 습득, 귀납적 분석, 비판적 사고, 상상력, 성찰 이런 심층적인 능력의 약화를 초래할지 모른다라고 부정적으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여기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자, 신경과학자 머저닉도 마찬가지로 부정적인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이라는 책이 있는데요. 이제 미래학자 카라는 사람이 쓴 책인데, 온갖 이 디지털 미디어, 디지털 영상에 대한 부정적인 이야기들을 망라한 책이에요. 여기 보면은 우리가 이제 유튜브 보면은 우리가 다 쓰레기가 될 것 같아. 당장 집어치워라, 책 읽어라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이 신경과학자가 머저니크가 이 카하고 인터뷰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온라인 멀티태스킹 때문에 우리는 쓰레기 같은 소리, crap에만 관심을 기울이도록 뇌를 훈련시키고 있다. 결국 이것이 인류의 지적인 생활에 치명적인 악영향을 미칠 것이다. 이렇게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인터넷선을 끊어야 된다. 그래서 온라인 디톡스 뭐 이런 것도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laughs> 근데 저는 그걸 다 부질없는 것이다. 이 사람은 디지털 환경에 새로 적응해서 새로운 진화적 적응을 해가는 과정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걸 부정적으로 볼 필요 없다. 이런 주장을 하고자 합니다. 그런데 이런 부정적인 평가들은 아주 많죠. 문학 연구자 파이퍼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디지털 페이지는 분산된 데이터로 호출된 시뮬레이션이다. 가짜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책을 읽어야 된다는 거예요. 수필가 버크츠는 아예 구텐베르크 애가, 구텐베르크 세계, 구텐베르크가 만들어낸 인쇄 매체, 활자 매체가 없어지는 것을 너무너무 안타까워하면서 슬퍼하는 이런 책을 썼어요. 근데 이게 다 부질없는 짓이다. 그 공연한 걱정이다. 여러분들 꼭 책을 종이로 읽어야 됩니까? 제가 이제 놀랐던 것이 요즘 학생들도 꼭 책을 종이로 읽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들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그렇게 훈련을 아직도 많이 받아서 그런데, 제가 만약 대학 총장이 된다면, 저는 지금 교수노조 활동을 하기 때문에 총장이 될 리는 없습니다만은, 제가 만약 총장이 된다면 전 우리 대학에 페이퍼 프리 선언할 거예요. 종이로 아무것도 못하게 할 겁니다. 낭비예요, 낭비. 그리고 프린터 다 없앨 거예요. PDF 문서로 다 컴퓨터로 다 전송하고 그럴 수 있는데 뭐하러 와서 종이로 합니까? 이거 다 낭비입니다. 종이에 하면은 어떻습니까? 나무 만들어 깎아서 만든 거 아니에요? 이 자원 낭비입니다. 그런데도 아직도 인간은 이 종이에 익숙해 있는 그런 관성 때문에 꼭 종이만 써야 된다 이런 편견에 사로잡혀 있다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연구자들은 이런 연구도 해요. 타이핑을 할 때보다 이 펜으로 쓸 때 뇌가 더 발달된다. 소근육이 더 발달된다. 당연하죠. 당연하죠. 서로 쓰는 근육이 다르니까 그 펜을 활용해서 쓸 때 발달되는 측면이 있겠죠. 근데 그런 식의 논리라면 붓글씨 쓰는 게 더 좋아요. 그렇잖아요? 그러면 더 좋은 거는 그럼 붓글씨 쓰는 겁니까? 그러니까 우리 학생들 다 붓글씨 써야 돼요. 붓글씨 쓸 때야말로 진짜 그거야말로 참된 학문의 길이, 방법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이 있다면 펜글씨를 주장하는 사람은 뭐라고 얘기하겠습니까? 펜글씨보다 붓글씨가 훨씬 오래 걸리고 심도 있는 그런 사고를 향상시키는 그런 방법이니까 펜도 다 없애고 붓글씨 써야 된다. 이런 주장이나 마찬가지거든요. 매체가 바뀐 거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굳이 종이에다 쓸 필요 없어요. 타이핑하는 것 똑같습니다. 왜냐? 자, 요즘 연구자들 보세요.
PDF로 다 하거든요. 논문도 어떻습니까? 저도 다 타이핑을 해요. 그런데 타이핑을 했기 때문에 연구의 질이 떨어졌습니까? 전혀 안 떨어졌어요. 전혀 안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이렇게 과거의 매체에 쌓여서 편향된 연구를 하는 걸 보면 저는 대단히 안타깝다. 그리고 디지털 미디어의 부정적 연구는 이제 교육학계에서도 역시 제시가 되고 있는데요. 코로나야말로 아주 좋은 계기가 되는 거죠. 왜냐? 코로나19, 그러니까 2020년 그때부터 어떤 현상이 있었느냐? 온라인 전면 교육을 한 거죠. 동영상에 완전히 의존했습니다. 학생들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오로지 동영상으로만 수업하고 유튜브만 보고 막 다 그랬잖아요. 완전히 거기에 침잠된 그런 생활을 했기 때문에 이때 학생들의 학업이 성적이 올랐느냐 떨어졌느냐, 요걸 보면은 디지털 미디어가 얼마나 긍정적인가 부정적인가 이것을 확인할 수 있다 하는 연구들이 이제 제시가 됐는데, 여기 제가 소개해드린 이제 5편의 연구가 이 5편뿐만 아닙니다. 제가 대체적으로 보기에 한 8, 90%의 연구 성과들이 부정적이에요. 학생들의 학력이 떨어졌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들 연구, 물론 이 연구 자체는 다들 훌륭하고 통계자료나 이런 거 분석 좋은데, 아쉬운 게 뭐냐면은 다 이 2020년과 그 이전을 기준으로 해서 딱 그 20년부터 뚝 떨어졌다, 요것만 주장을 하는데 사실은 학생들의 학력이 떨어지기 시작한 것은 2020년부터가 아니다. 요거를 이 논문들은 간과하고 있다 하는 것을 제가 보여드릴 겁니다. 자, 요걸 보면 이 교육부가 시행하는 보통 학력 이상 기초학력 미달 학생 비율 요 표인데요. 2011년부터 2022년, 2020년 매해 이런 평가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11년 국어 중3 학생 비율이 81.4%예요. 보통 학력 이상 학생 비율. 근데 2022년은 어떻습니까? 63.4%로 뚝 떨어졌죠. 그 영어도 마찬가지입니다. 70.7%에서 55.9%로 뚝 떨어졌고, 고2 학생도 마찬가지예요. 85%에서 54%. 어휴, 엄청나게 떨어졌죠. 영어도 83%에서 66%. 이것만 보면 야, 정말 이 코로나 때문에 학생들의 학력이 너무너무 떨어졌구나 라고 볼 수가 있을 텐데, 저는 이 도표를 보고 좀 의문이 들었습니다. 왜냐? 물론 2020년부터 이 코로나 사태 때문에 전면적으로 온라인 교육을 해서 떨어졌다. 이건 뭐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렇다면 그 이전은 어땠느냐? 이때도 전반적으로 쭉 떨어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왜냐? 우리가 디지털 미디어에 노출된 거, 온라인 학습을 하게 된 거, 또 유튜브를 보기 시작한 거, 2011년 훨씬 이전부터잖아요. 그때부터 쭉 봤으면 완만하게 계속 쭉 떨어졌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놀랍게도 2011년에는 81.4였다가 2016년에는 90.1로 오히려 올라요. 9점 정도, 8.7점이 올랐네요.
만약 우리가 디지털 미디어에 노출되는 게 학업 성적을 떨어뜨리는 요인이다 하면은 2016년은 2011년에 비해서 떨어져야 되는데 오히려 올랐단 말이에요. 수학 역시 조금 올랐어요. 영어 역시 올랐어요. 다 올랐단 말입니다. 자, 이런 걸 보면은 좀 이상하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다른 방법식으로 접근을 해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거예요. 네, 이렇게 표를 보면은 좀 헷갈리니까 이 그래프를 보면은 더 이해가 쉽습니다. 자, 요걸 보면은 어때요? 우리가 이해할 수 있죠? 2020년에 분명히 떨어졌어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분명히 많이 떨어졌어요. 그 이전에 비해서. 그런데 떨어지기 시작한 게 2020년부터냐? 아니잖아요. 그 이전부터죠. 즉 2017년부터 떨어졌어요. 2017년부터 2016년에 비해서 이만큼 이만큼 떨어지기 시작했잖아요. 마찬가지, 고등학교도 마찬가지예요. 고2도. 2011년부터 16년 요 기간은 비슷비슷하잖아요. 여기도 중3도 마찬가지예요. 오히려 좀 올랐지. 그러다가 17년을 기준으로 해서 쭉쭉 떨어지기 시작했단 말입니다. 우리가 이걸 간과하면 안 됩니다. 특히 고2 보통학력 이상 비율 수학 점수는 2017년부터 19년 쭉쭉 떨어졌잖아요. 오히려 20년에서 21년은 오르기도 했습니다. 자, 우리가 이걸 간과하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괄적으로 코로나, 즉 동영상 학습이 일괄적으로 학생들의 성적을 떨어뜨린다라고 보기 어려운 측면이 있다 하는 겁니다. 기초학력 미달 학생 비율도 마찬가지로 2020년에 부쩍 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이전부터다. 2017년에서 18년에 어마어마하게 수학 점수 많이 떨어졌잖아요. 여기 많이 떨어졌잖아요. 그렇죠? 비율 미달 학생은 학력 기초학력 미달 학생 비율이 더 급격히 높아졌잖아요. 오히려 20년에서 22년 수학 완만해졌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요거 보면 2020년에서 21년에는 수학 기초학력 미달 중학생 3학년 비율이 오히려 떨어진 적도 있어요. 자, 왜 이런 현상이 벌어졌느냐? 자, 뭐냐면요. 바로 이거예요. 이게 상당히 중요한 요소인데 많은 연구들이 이거를 놓치고 있어요. 2011년에서 2016년은 왜 오히려 점수가 올랐느냐? 전수평가를 했기 때문이다 하는 겁니다. 모든 학생이 다 성적평가에 참여했어요. 학력평가. 그러니까 일제고사라고 보통 얘기했죠. 그럼 이때 무슨 현상이 벌어지냐면요. 일제평가 있기 한 달 전부터요. 모든 학교가 초집중 상태입니다. 왜냐? 자기 학교 점수를 잘 받아야 되니까. 그래서 학교마다 다 그냥 이 학력평가에 대비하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를 했단 말입니다. 그리고 담임 선생님도 마찬가지예요. 자기 반, 담임 반 성적 올려야 다른 반보다 점수 높아야 좋으니까 아주 그냥 학생들을 열심히 공부를 시켰단 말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점수가 오히려 올랐다.
그런데 2017년부터는 어떤 평가를 했느냐면요. 표집평가를 했습니다. 전수평가를 하는 것이 학생들 간에 또 학교 간에 과열된 그런 학력지상주의를 부추긴다 해갖고 2017년부터는 3% 정도, 어쩔 때는 2.5%, 3% 이렇게 표집평가를 하기 시작했어요. 자, 표집평가를 하면 어떻습니까? 대비를 합니까? 그냥 학생들 그냥 내팽개쳐 주는 거거든요. 내팽개쳐 준다는 것은 좀 부정적인 표현이고 그냥 학생들 알아서 표집으로 선발된 학생들만 시험을 봤어요. 무작위 추출입니다. 잘하는 학생만 선발하는 게 아니라 무작위로. 그러다 보니까 떨어지는 거죠. 대비를 안 하다 보니까. 그래서 2017년부터 그냥 뚝뚝 점수가 떨어진 것이지 디지털 미디어 때문에 떨어진 것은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물론 2020년과 22년 요때는 더 떨어지는 경향이 심화되긴 했습니다만은 오로지 코로나 때문에, 오로지 디지털 미디어 때문에 학생들의 성적이 떨어졌다라고 보기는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 세 기간으로 나눠서 우리가 평균 점수를 구해봐야 된다. 이 도표를 보면은 좀 헷갈리니까 그래프를 보면 더 확연히 알 수 있죠. 자, 모두 몇 개의 지표가 있습니까? 요거 3개, 요거 3개에서 총 6개의 지표가 있는데 2020년에서 22년 사이에 쭉쭉 더 그 이전에 비해서 떨어졌다. 요거 3개, 그리고 국어, 고2 국어도 더 떨어졌죠. 2020년에. 그래서 총 4개의 지표가 코로나로 인해서 더 나빠졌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 가운데 2개의 지표, 뭐냐? 요 수학. 수학은 완만하죠. 그대로입니다. 국어, 영어도 마찬가지로 거의 변화가 없어요. 요 2개 지표는 변화가 없다. 코로나 이전부터 학력이 떨어지는 경향이 그대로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즉 4개는 코로나 때문이다. 2개는 코로나 때문이 아니다. 이렇게 지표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전면적으로 모든 지표가 코로나로 인해서 떨어졌다라고 주장하는 연구들이 많거든요. 전 거기에 동의할 수 없다 하는 것입니다. 기초학력 미달 학생 비율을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6개의 지표 가운데 보면은 어떻습니까? 요 2개의 지표는 이제 부정적으로 코로나 때문에 더 나빠졌다 볼 수가 있겠고요. 또 영어 좀 더 나빠졌다 이 볼 수가 있겠죠. 그러나 나머지 3개, 수학은 어떻습니까? 중3 수학은 오히려 완만해졌죠. 그렇죠? 오히려 코로나 때 이 학력 미달 학생들의 비율이 완만해졌어요. 그리고 고등학생의 경우는 그대로다. 그리고 이 국어도 별 차이가 없다. 즉, 이 6개 지표 가운데 3개는 부정적이고 3개는 별 차이가 없는 것이다. 그러면 앞에 거랑 합치면 12개 가운데 몇 개죠? 7개, 5개. 12개 가운데 7개 지표는 코로나 때문에 나빠졌다라고 보이지만 5개 지표는 코로나가 별 영향을 안 미쳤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코로나 때문에 일괄적으로 학생들의 모든 지표가 나빠졌다라고 보기는 어렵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은 우리나라의 측면만 본 것이고요. 더 정확하게 보려면요, 국제학업 성취도 평가를 봐야 됩니다. 이제 PISA라는 것인데요. 이거는 이제 2021년도 기준을 보면은 OECD 회원국 37개국이 참여를 했고요. 그리고 OECD 회원국 아닌 경우에 44개국이 동참을 해서 81개국. 그래서 전 세계 69만 명을 대상으로 하고 있는데요. 한국은 그 가운데 6,931명이 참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PISA 성적이 3년마다 나와요. 2000년부터 시작을 해서 2003년, 2006년, 2009년, 12년 이런 식으로 3년마다 평가를 해서 원래는 2021년도에 평가를 했어야 합니다만은 코로나 때문에 2022년으로 1년 늦춰져서 평가를 했는데 이 결과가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그걸 한번 볼 텐데요. 자, 읽기 영역을 먼저 볼게요. PISA 읽기 영역 연도별 OECD 평균과 한국 평균을 비교하면 이렇습니다. 어떻습니까? 한국의 경우 높아졌다가 쭉 떨어지다가 어때요? 2018년과 22년 코로나 팬데믹 기간 이전과 이후 514점, 515점. 오히려 1점이 올랐네요. 떨어질 줄 알았는데. 그런데 OECD는 어떻습니까? 비슷비슷하죠. 거의 차이가 없어요. 거의 차이가 없다가 떨어집니다. 훅 떨어집니다. 코로나 팬데믹 기간에 485점에서 476점으로 약 9점이 떨어집니다. 한국은 오히려 1점이 올랐습니다. 자, 이것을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자, 이 자료는요, 이 PISA 자료는 모든 전 세계 69만 명의 자료가 전부 다 데이터베이스화 되어 있어서 PISA 홈페이지를 가면요, 그 자료를 다운받을 수 있어요. 한 600메가 정도 되는 걸로 기억하는데 어마어마한 자료죠. 이 자료를 SPSS라는 프로그램에 넣어서 통계를 돌리면 원하는 자료를 다 얻을 수 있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가장 기본적인 것만 얻어내면 이렇습니다. 즉 OECD 읽기를 보면요, 이 색깔이 좀 다르죠. 이렇게 좀 짙게 나온 것과 이렇게 하얀 바탕이 나온 건데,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요 하얀 바탕으로 나온 거는요, 연도별, 그러니까 기준 비교를 하는 겁니다. 가령 요거는 뭐냐면은 2015년과 2016년을 비교한 거예요. 그래서 2015년을 기준으로 해서 2016년에 점수가 3.2점이 떨어졌는데, 요 3.2점은 통계적으로 유의한 게 아니다. 즉 의미가 없다. 떨어지긴 떨어졌는데 우연히 그렇게 떨어질 수 있다 하는 거예요. 근데 통계적으로 의미가 없다. 가령 뭐 90점 받는 학생이 92점 받았다, 89점 받았다. 그러면 별 차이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통계적으로 유의가 있는 거는 뭐냐면 90점 받는 학생이 어느 날 60점 받았다. 그러면 의미가 있는 거죠. 오, 뭔가 이유가 있어서 떨어졌다. 바로 이렇게 짙은 색깔로 나오는 거, 요 부분이 통계적으로 유의하다는 거거든요. 자, 어떻습니까? 2022년을 기준으로 보면요. 요 2022년을 기준으로 2018, 15, 12, 9, 2006년을 제외하고 모든 기간을 기준으로 했을 때 다 유의하게 떨어졌다. 즉 OECD 읽기 점수는 코로나 기간에 유의하게 떨어졌다. 뭔가 이유가 있다. 근데 그 이유가 뭡니까? 코로나 기간에는 온라인 학습을 했다. 이거 말고는 다른 거는 차이가 별로 없잖아요. 즉 코로나 팬데믹에 동영상으로 학습한 것이 OECD 읽기 점수를 떨어뜨린 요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한국의 경우는 어떨까요? 자, 한국의 경우는 2022년을 기준으로 해서 2018년에 유의한 변화가 없습니다. 오히려 1.4점이 올랐어요. 요 마이너스라고 표현되는 것은 2018년이 22년보다 오히려 1.4점이 낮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2022년을 기준으로 하면 오히려 1.4점이 올랐다는 거거든요. 물론 오르긴 했으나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오른 건 아닙니다. 별 의미가 없이. 그러니까 똑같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2022년, 2015년을 기준으로 해도 마찬가지예요. 요 중간에 요렇게 요 유의한 변화가 있는 것은 점수가 요때 오히려 변화가 있었던 것이죠. 이때 왜 올라왔을까요? 그건 모르겠습니다. 그런 다른 요인이 있을 텐데 어찌됐든 여기서 중요한 거는 2022년에는 유의한 변화가 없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코로나 기간에 OECD는 읽기 변화가 분명히 유의하게 떨어졌는데 한국은 안 떨어졌다 이거예요. 이 차이가 어디서 오느냐. 자, 그렇다면 수학을 볼까요? 수학도 마찬가지입니다. 쭉 비슷하게 조금씩 오르다가 2015년에 훅 떨어지네. 그러다가 쭉 비슷비슷하죠. 그리고 2018년과 2022년을 비교하면 오히려 1점이 올랐네. 여기도 오히려 올랐어요. 그럼 OECD를 볼까요? OECD는 약간 떨어지다가 비슷비슷하다가 비슷하다가 어휴 쭉 떨어졌다. 즉 몇 점이 떨어졌습니까? 15점이 떨어졌습니다. 마이너스 15점. 여기는 한국은 플러스 1점. 완전 다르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SPSS 통계 프로그램을 돌려보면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 OECD 수학의 경우도 마찬가지로 유의한 변화가 있습니다. 2022년을 기준으로 하면요. 모든 해를 기준으로 해서 유의한 변화가 있다. 즉 2022년 코로나 기간에 뭔가 이유가 있어서 떨어졌다. 근데 그 이유가 뭡니까? 동영상 학습을 했다. 멀티미디어 학습을 했다. 이거 말고는 없는 겁니다. 분명히 떨어졌습니다.
근데 한국의 경우는 어떻습니까? 수학 점수 유의한 변화가 없지요. 유의한 변화가 없습니다. 오히려 1.4점이 올랐습니다. 자, 그러면 과학은 어떨까요? 과학도 보면은 요거는 참 흥미롭습니다. 이렇게 올랐다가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어이구 519에서 528로 오히려 몇 점이 올랐습니까? 9점이 올랐어요. 9점이 올랐어요. 그럼 OECD는 어떻습니까? OECD는 떨어지긴 떨어졌는데 그 폭이 작네. 2점밖에 안 떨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통계적으로 보면 OECD 경우에는 유의한 변화가 없어요. 2.1점 떨어지는데 그쳤기 때문에 2022년과 2018년을 비교하면 유의한 변화가 없다. 한국의 경우는 아까 9점이라고 했는데 정확히 표현하면 8.8점이 올랐어요. 그러나 이것도 통계적으로 유의한 변화는 아니다. 상당히 오르긴 했으나. 자, 이렇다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점수가 낮아진다고 예상을 했는데 안 낮아졌잖아요. 근데 더 정확하게 하려면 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대표적인 국가 OECD 상위권, OECD가 아니라 PISA 상위권 국가, 대표적인 나라가 바로 한국, 일본, 홍콩, 대만, 싱가포르 이 5개 국가입니다. 이 아시아 5개 국가에는 PISA 점수 최상위권을 형성하지 1등에서 5등이 이 5나라가 번갈아 가서 합니다. 이 경우를 보면은 어떻습니까? 읽기의 경우에 홍콩은 상당히 많이 떨어졌네요. 그리고 싱가포르도 조금 떨어졌는데 한국 또 홍콩, 대만은 올랐어요. 상당히 홍콩과 대만과 일본은 상당히 올랐어요. 그렇죠. 우리가 이걸 확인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OECD는 평균이 쭉 떨어졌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수학의 점수는 어떠냐? 마찬가지로 홍콩이 좀 부진하네. 홍콩만 떨어졌지 나머지 4개 국가는 다 올랐어요. 그리고 OECD는 쭉 떨어졌다. 그럼 과학은 어떠냐? 과학은 흥미롭게도 이 OECD 평균도 별로 안 떨어졌어요. 떨어지긴 했으나. 그리고 나머지 5개국은 전부 올랐다. 전부 올랐다. 자, 이것을 통해서 결코 코로나 팬데믹 기간에 학생들의 성적이 떨어졌다고 보기 어렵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읽기, 수학, 과학 세 과목을 OECD 평균과 이 5개국 평균을 비교하면 이런 결과가 이제 나옵니다. 어때요? 확연히 차이가 있죠? 자, 이런 결과, 이 PISA 수학의 점수는 4점이 올랐고요. 과학 점수는 무려 13점이 올랐습니다. 이게 통계적으로 유의한 상승입니다. 즉, 코로나 팬데믹 기간에 오히려 아시아 5개 국가의 과학 점수는 올랐다 하는 겁니다. 수학은 조금 오르고 읽기는 그대로다. 그런데 OECD 평균은 쭉쭉 떨어졌다. 읽기는 쭉 떨어지고 수학도 떨어졌는데 과학은 별로 안 떨어졌다. 어떤 함의가 있을까요? 여기에 대해서는 좀 더 설명이 필요한데요.
일단 이 데이터만 본다면 결코 떨어뜨리지 않는다. 자, 이게 왜 그러냐면 이 OECD 국가들의 경우는요, 대체적으로 코로나 팬데믹 기간에 온라인 학습이 제대로 안 이루어졌어요. 물론 OECD 국가는 이제 선진국들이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다른 나라, 일반적인 저개발 국가보다는 온라인 교육이 잘 이루어지긴 했으나 이 아시아 5개국보다는 아니에요. 이 아시아 5개 국가는 철저하게 온라인 수업을 잘 대비를 했습니다. 한국도 보세요. 굉장히 온라인 시스템이 잘 돼 있잖아요. 그리고 대만, 홍콩, 싱가포르 이런 나라들도 온라인 교육 시스템이 굉장히 잘 갖춰져 있습니다. 따라서 이 온라인 시스템을 제대로 잘 갖추면 오히려 점수가 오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OECD 점수만 보면은, OECD 점수 평균만 보면은 야, 온라인 교육을 하면 점수가 떨어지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거꾸로 이 5개 국가 점수를 보면 오히려 올랐잖아요. 그래서 어떤 결론이 나느냐? 온라인 교육을 했기 때문에 점수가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역량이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온라인 교육을 제대로 안 했기 때문에 떨어진 것이고, OECD 5개국의, OECD 경우에는, 그리고 상위 5개국의 경우는 온라인 교육을 제대로 했기 때문에 성적이 올랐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거기다 더 흥미로운 것은 학력 격차예요. 이건 우리나라의 경우인데요. 전부 몇 개의 지표가 있습니까? 6개 지표죠. 6개 지표 가운데 5개 지표가 다 좋아졌어요. 상위 비율이 더 많아지고 3개 지표가 전부 다 많아지고요. 하위자 비율은 수학만 많아졌고 나머지 2개는 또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5개 지표가 긍정적이고 오직 1개 지표만 부정적이에요. 즉 학력 격차가 오히려 줄어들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런 데이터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은 결코 동영상 학습을 할 때, 디지털 미디어 많이 노출될 때 학력이 떨어지는 것이 아니다, 역량이 떨어지는 것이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물론 한국의 경우는 학력이 떨어졌어요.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그런데 한국 테스트의 경우는 지식 중심 테스트예요. 즉 지식 중심 테스트, 영어는 어떻습니까? 영어는 지식을 물어볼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런 경우엔 점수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역량이라는 측면에서는 오히려 오른다는 거예요. 바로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역량 중심 교육을 한다고 보면 결코 디지털 미디어를 통해서 공부를 할 때, 온라인 동영상을 통해서 학습을 할 때 결코 역량이 떨어진다고 볼 수는 없다. 지식은 좀 떨어질 수 있으나, 왜냐? 지식은 우리가 그때그때 필요하면 검색해서 얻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역량이라는 측면에서는 동영상 학습을 하는 것이 오히려 굉장히 도움을 준다는 것을 이 PISA 성적 결과 분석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학생 여러분들 유튜브 보고 동영상 학습하는 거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불안감을 느낄 필요 없습니다. 열심히 하면 오히려 역량을 높일 수 있다. 오늘의 결론입니다.